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이 덥고 바쁜 와중에서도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더뉴그랜저IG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익스클루시브 등급은 기본적으로 등급만으로도 다양한 고급 옵션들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필요한 옵션들만 속속 골라 나왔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은 옵션들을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십팔 인치 휠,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고급 옵션들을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파킹 어시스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키 하나로도 원격 주차까지 모두 가능한 그런 모습들 모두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삼 점 삼 엔진, 육 기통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숙성 또한 만나보실 수 있고, 신차 보증 또한 남아있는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제 꼼꼼하게 제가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일삼일 로에 사삼삼오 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기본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방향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익스클루시브 등급에서는 십팔 인치 휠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큰 차체와 정말 잘 어울리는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에 아주 좋은 휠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약간의 가해는 휠 스크래치 조금씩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바로 이용하시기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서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검정색 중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한 외관 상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뒤쪽 휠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랜저ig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서 일자로 쭉 뻗어있는 리어 램프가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차량. 자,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우측 뒤쪽 휠도 아주 깨끗한 모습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상태들 보여드리면은 주름이 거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시트들 지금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엔진 스타트 버튼을 시동을 켰을 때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구만 이천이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돌아다닌 쪽까지 엔진 미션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편리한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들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면은 아주 깨끗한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버튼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려보면은 후측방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이 사각지대까지 모니터 안에서 화-, 확인해 보시면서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 고개를 들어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은 에이치유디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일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정품 내비게이션 또한 아주 선명하게 이쁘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버-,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 이용이 가능한데, 자, 두 가지 옵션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일단 블루링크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 블루링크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모두 핸드폰 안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데요. 정품 유에스비 선을 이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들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 후진을 넣었을 때 자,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이나 그 다음에 파킹 어시스트 버튼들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우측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백 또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파킹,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키는 아까 보여드린 키와 카드키 하나, 그 다음에 일반 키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총 키가 세 개입니다. 자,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자, 전면부 상태, 관리 상태가 정말 모습, 좋은 모습들 마무리 짓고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의 이 단 열선 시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사용감이 현저히 적고 주름 한 점 없는 좋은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 그 다음에 쾌적하고 안락하게 아주 깨끗한 공간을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가운데 armrest에서는 이렇게 컵홀더까지 아주 깨끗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walk-in 스위치가 하나 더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자, 맨 위 버튼을 눌러 보시면은 자동으로 등받이 각도까지 조절이 되는 모습들, 그리고 반대 버튼을 눌렀을 때는 자동으로 다시 오-, 돌아오는 모습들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또한 남아있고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 가능한 더뉴그랜저IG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팀장이 소개해드린 삼 점 삼 자연흡기 엔진을 얹은 정숙성이 정말 뛰어난 더뉴 그랜저아이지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필요한 옵션들만 쏙쏙 골라 넣었다 말씀드렸었는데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는 반자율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십팔 인치 휠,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고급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파킹 어시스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키 하나로도 원격 주차까지 모두 가능한 차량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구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 보증 엔진 미션 아직까지 남아있는 모습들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사천이백만 원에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판매가는 이천육백구십만 원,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한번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상담 받아보실 때 그런 절차들 다시 한번 설명드려볼 테니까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